연휴에 일이 있어서 못 가다가 월요일 징검다리 휴일이라 연차를 내고 지난번엔 강릉 바닷가에 갔으니 이번엔 서해안을 가보자 싶어서 안면도로 갔다. 지난번에 주차를 했던 곳에 이번에도 주차를 했다. 여름 한시적으로 국립공원인데 캠핑이 되는 기간으로 왔다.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기에 바닷가를 한번 나가보기로 했다. 여기는 동죽이라는 조개가 많이 나오는데 해감도 어렵고 별로여서 이번엔 맛을 잡아보기로 했다. 일몰이 좋아서 카메라를 들고 올까 하다가 오늘의 목표는 맛조개라서 말했다. 저녁임에도 불구하고 후덥지근하고 바닷바람도 시원하지 않고 텁텁하다. 물이 간조 시간이라 제법 멀리 나가야 한다. 그런데 날씨가 너무 덥다. 땅을 열심히 개간한 개들을 조심해서 지나간다. 하기야 절대 밟히지는 않는다. 일몰 풍경은 좋았는데 더위만 없으면 좀 살만할 것 같은데 아쉽다. 아저씨에게 한 수 배우고.
안녕하세요. 뭐, 아, 물이 더 나와야 돼요?
아니, 이 바닥에 물이 좀 빠져야 보이는 구멍이.
아, 구멍이?
조개는 잡을 수 있는데, 맛조개는.
아, 예.
그런데 호미로 긁어봐도 구멍이 잘 안 보인다. 어떤 게 맛조개 구멍인 줄 모르겠다. 요행이 몇 마리 잡혔는데 소금을 조금 뿌리고 나면 뽀로록 빨아들이다가 쑥 하고 머리를 내민다. 올라올 때는 재미있네. 소금을 뿌리면 짠맛으로 바닷물이 다시 들어온 줄 착각하고 고개를 내미는데 성급하게 확 당기면 껍질이 약해서 부서지거나 꼬리가 끊어진다. 야간 모드로 변경해서 다시 파고 또 파고 파고.
물이.
장갑을 가져가지 않아서 된장 손에 물집 잡혔다. 실력이 없어서인지 맛이 있는 구멍을 못 찾아서인지 겨우 4에서 5마리 잡아서 모두 살려줬다. 마눌은 한 마리도 못 잡다 보니 재미없어 한다.